안녕하세요. 커리어 코치 박하연입니다. 이번 강좌는요, 인정받는 신입 일잘러 되기 강좌인데요. 어, 밀레니얼 세대는 관심은 싫어하지만 또 인정은 갈망하는 세대인데 어, 그런 분들을 위해 오늘 강좌를 특별하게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강좌는요, 어, 취업을 준비하고 계시는 취업 준비생들이나 아니면 이제 막 사회생활을 시작하신 사회초년생 분들, 그리고 대학생 분들까지 모두 다 보셔도 굉장히 도움이 되실 만한 내용으로 알차게 구성했으니까요. 네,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제 소개를 하면요. 저는 현재 이제 교육회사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올해 사월에 사회생활은 처음입니다만 책을 출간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뭐 커리어 코치나 진로 코칭, 어, 이제 뭐 스피치나 이미지 뭐 이런 쪽으로도 다양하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주제 세 가지에 대해서 나눠볼 건데요. 일단은 직업, 직장 가치관을 찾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일잘러가 될 수 있는 다섯 가지 비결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일잘러의 마인드셋. 이렇게 세 가지 주제로 오늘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네, 직업 가치관 찾기. 직업 가치가 뭘까요? 네, 이거는 직무나 뭐 직업 활동을 선택을 할 때, 아, 이거는 꼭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거는 나한테 제일 중요한 가치인 것 같아 라는 기준인데요. 여러분들이 이런 직업 가치가 기준이 정해져 있어야 어떤 직업을 선택을 할지 또 어떤 회사를 들어갈지가 좀 명확하게 선택이 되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뭐 나는 안정감이 있는 직업이 좋아, 아니면 난 금전적인 보상이 많은 직업이 좋아, 아니면 누군가에게 봉사하는 것, 어, 또는 이제 지식을 계속 추구하는 그런 직업, 이런 것들에 있는데 대표적으로 크게 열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 첫 번째, 성취. 어, 내가 계속 뭔가를 목표를 세우고 달성해서 성취감 맛을 보는 걸 되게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들은 성취라는 가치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실 거고요. 자, 봉사. 자신의 이익보다는 약간 사회 이익을 고려하시는 분들, 그래서 약간 종교 쪽으로 이제 봉사하시는 분들, 어, 약간 이런 가치관을 갖고 계시죠. 또 개별 활동은, 어, 이제 다 같이 막 협력해서 하는 걸 좀 불편해하시고 혼자 일하는 게 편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개별 활동 가치관이 조금 높으시고, 직업 안정, 이건 공무원 분들에게 많이 나타나는 어, 가치관인데요. 해고나 조기 퇴직에 걱정 없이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일할 수 있는 것. 그리고 이제 변화 지향은 이제 지루한 거를 싫어하고 계속적으로 반복하고 뭔가 정형화되어 있지 않은 어, 새로운 것들을 경험할 수 있는 이제 변화를 지향하는 분들이 추구하는 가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몸과 마음의 여유. 어, 이건 이제 워라밸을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들인데요. 내가 건강을 유지해야 되고 좀 스트레스는 조금 적지만 몸과 마음적으로 여유를 누릴 수 있는 직업, 그런 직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추구하는 가치고요. 영향, 영향력 발휘. 타인에게 영향력을 좀 행사할 수 있는 그런 게 중요한 가치. 자, 다음은 지식 추구. 계속 꾸준하게 공부를 계속 하셔야 되는 것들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 자, 애국. 국가의 장래나 발전을 위해서 기여하는 것을 중시하는 분들. 자, 자율은 이제 통제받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으시고 뭔가 자율적으로 업무를 해나가는 걸 좋아하는 이제 자율적인 환경을 추구하시는 분들이 추구하는 가치고요. 자, 금전적 보상은 자, 무엇보다도 자, 돈을 가장 많이 벌 수 있는 게 제일 중요하신 분들. 자, 인정은 자신의 일이 다른 사람들로부터 좀 인정받고 존경받을 수 있는 걸 되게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들인데요. 이제 이런 분들은 보통 이제 대학교 교수님 분들이나 선생님 분들이 좀 높게 추구하는 가치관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실내 활동은 주로 사무실에서 일을 할 수 있고 실체 활동이 적은 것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추구하는 가치. 자, 이렇게 열세 가지 정도 이렇게 있다고 보고요. 어, 여기 중에서 이제 가장 간단하게 내가 직업가치 요인이 어떤 게 있는지를 알아보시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이 워크넷에 접속하시면 직업 가치관 검사라고 해서 한 이십 분 동안 이제 온라인상으로 내 직업 가치를 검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이걸 한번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한번 해봤는데요. 제가 나왔던 직업 가치 요인들은 성취, 영향력, 지식 추구, 금전적 보상, 인정 이렇게 다섯 가지가 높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 직업 가치 요인은 이런 게 있었구나라는 것들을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내 직업 가치를 찾았으면은 어, 이 직업 가치를 사회에 이제 발현을 하셔야 되잖아요. 자, 이제 취업을 해야 되는데 취직과 취업 두 가지 단어를 저희가 많이 쓰죠, 평소에. 과연 이제 취직을 해야 될까? 취업을 해야 될까? 비슷한 말이지만 저는 어, 취업을 먼저 어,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제 내가 이제 어떤 관직이나 벼슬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내 업이 먼저 정의가 되어야 내가 어디 회사에서 어떤 직무로 일을 할 것인지가 결정이 되기 때문인데요.
자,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A라는 분이 이런 꿈이 있어요. 나는 의사로서 육체가 아픈 사람들을 위해 그들의 육체를 치료하고 병을 고쳐주는 일을 하고 싶다. 자, 일 번이 바로 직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 번, 육체가 아픈 사람들이 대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삼 번을 보시면 그들의 육체를 치료하고 병을 고쳐주는 일은 업이죠, 업. 자, 그러면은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있어요. 자, B라는 분을 볼게요. 나는 의사로서 육체가 아픈 사람들을 위해 신약을 개발하고 연구하는 일을 하고 싶다. 자, A와 B의 차이점이 어떤 게 있나요? 자, 삼 번이 다르죠. 일 번과 이 번은 똑같지만 삼 번이 다른데요. 직, 어, 직업과 대상은 다 같지만 하는 업이 다른 거예요. 직무, 삼 번이 다르죠. 자, C를 한번 볼게요. 음, 나는 심리상담사로서 마음이 아픈 사람들을 위해 마음을 치료하고 회복시켜주는 일을 하고 싶다. 자, D는 나는 심리상담사로서 마음과 정신이 아픈 아이들을 위해 마음을 치료하고 회복시켜주는 일을 하고 싶다. 이렇게 C와 D에서는 어떤 게 다르죠? 대상이 다르죠. 이 번. 위에는 이제 마음이 아픈 사람들이고요. 자, 밑에는 아이들이 대상이에요. 그래서 대상의 연령층이 달라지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일 번은 직업, 이 번은 대상, 삼 번은 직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중에서 뭐를 먼저 정립을 해야 될까요? 보통 이제 꿈이 있으면은 어, 여러분들의 꿈이 뭐세요? 이렇게 물어보면 저는 의사요, 선생님이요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어, 저는 제일 먼저 삼 번이 정립이 먼저 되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싶은 사람인지가 먼저 정의가 되어져야 합니다. 방황하는 시간을 그러면 충분히 줄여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해봤다가 나한테 안 맞는 것 같아서 또 퇴사하고, 이것도 해봤다가 안 맞는 것 같아서 또 퇴사하고, 이렇게 되면 정말 막 일 년, 일 년, 일 년 사이에 다양한 직무들을 뭐 경험할 수 있는 장점은 있겠지만 어, 뭔가 커리어나 경력을 쌓는 데는 조금 더디게 출발할 수 있는 또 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첫 번째는 직무, doing을 먼저 정하시고 그 다음에 대상을 정하시는 거죠. 나는 이제 뭐 청소년 친구들을 대상으로 하고 싶은지, 아니면 뭐 어린 친구들을 대상으로 하고 싶은지, 아니면 성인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싶은지, 이제 이런 것들을 정리하시면 사실 이 직업, 커리어는 자연스럽게 떠오르게 돼 있어요. 근데 대부분은 거꾸로 이제 취업을 많이 하시죠. 예, 나는 뭐 의사가 될 거야, 선생님이 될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이걸 먼저 설정하시고 이제 대상을 그 다음에 취업을 하셔서 만나니까 어, 그 다음에 내가 하는 일을 실제적으로 이제 사회생활을 시작하면서 그때 처음으로 경험을 하게 되니까 아, 뭔가 나랑 안 맞는 것 같고 내가 원하던 일이 아닌 것 같고 이제 이런 생각이 계속 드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는 doing을 먼저 정의를 하시고 who와 커리어를 이렇게 정리를 하시는 게 좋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어, 본인만의 이제 직업적인 사명 선언문이 만들어질 수 있어요. 제 거를 갖고 왔는데요. 그래서 나 박하연은 교육가 상담사 커리어 코치로서 커리어를 고민하는 사람들을 위해 자기 이해, 자기 경영, 진로 직업, 브랜딩 등의 주제로 그들의 긍정적인 변화와 성장을 돕기 위해 존재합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제 직업이 나오죠. 첫 번째로 교육가 상담사 커리어, 그리고 대상이 나옵니다. 커리어를 고민하는 사람들을 위해. 마지막에 이제 초록색이 제가 하는 업이죠. 자기 이해, 자기 경영, 진로 직업, 브랜딩의 주제로 다루는 것. 그래서 제가 생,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중요하게 여기는 직업 가치 중에 하나가 뭐가 있었죠? 자, 영향력이 있었죠. 그래서 긍정적인 변화와 성장을 돕는 영향력을 끼치는 제가 사람이 되고 싶은 네, 그런 사명, 직업적인 사명 선언문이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시고 나서 취업을 하시면 어, 정말 실패 없는 취업을 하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직업이 정리가 됐어요. 아, 내가 만날 사람은 이런 사람을 만나고 싶고 난 이런 일을 할 거고 어, 내가 추구하는 직업 가치 요인은 이런 것들이 있어. 그럼 이제 어느 회사를 가야 될까요? 또 그게 중요하잖아요. 자, 직장 가치 요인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어떤 분은 이제 근무지가 굉장히 중요할 수가 있어요. 뭐 반경 내 출퇴근 거리가 뭐 한 시간 이내여야 되고, 또 어떤 분은 어, 다 필요 없고 나는 어, 연봉이 제일 높은 데 갈 거야. 이제 이런 분들도 있고요. 또 어떤 데는 어, 나는 중소기업보다 약간 뭐 중견기업이나 대기업을 가고 싶어. 이제 이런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바로 직장 가치 요인인데요. 이거 외에도 이제 다양한 요인들이 있을 수 있어요. 대표적으로 이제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내가 생각하는 직장 가치 요인을 뽑아 보시는 거예요. 우선순위 이제 일부터 십까지를 먼저 뽑아보시고 그 다음에 일부터 오까지를 먼저 우선순위 가치로 매기고 육부터 십까지는 이제 부가적인 우선순위로 정리를 하, 해보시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제가 샘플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자, 직장 가치를 이렇게 주요 가치관을 다섯 가지로 먼저 우선순위를 내시고 이렇게 내가 몇, 이 회사에 몇 점 정도를 줄 수 있는지를 예, 점수를 가시화를 해보시면은 아, 이 회사에 내가 취업을 해도 되겠구나, 입사를 해도 되겠구나 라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이직이나 퇴사를 결정하실 때 아, 내가 이 회사에 조금 더 남아 있어도 되겠구나, 아니면 아, 뭔가 이직을 점점 준비해야 되겠구나 라는 기준들을 감으로 보통 하잖아요. 아니면은 약간 음, 홧김에 결정하는 때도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 이렇게 점수화를 하셔서 확실히 내 만족도가 낮아졌다라는 근거 자료가 딱 제시가 되었을 때 그때 이제 행동을 하시는 거죠. 이제. 자, 매우 만족 점수가 나왔으면은 아, 내가 여기서 어떻게 더 성장할 수 있는 거리들을 찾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만족이면은 대체로 이제 만족을 하고 계신다는 거니까 아, 어떻게 하면 내 역량들을 넓혀갈 수 있는지를 고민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보통이면은 아, 뭔가 지금 내가 있는 회사보다는 조금 더 좋은 조건이 나타나면 이제 이직할 가능성이 좀 높다라는 거를 미리 어, 준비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가 불만족이다. 자, 그러면 이제 천천히 이제 이직을 준비하셔야 되는 시기가 된 거죠. 그리고 매우 불만족이면 정말 당장 네, 퇴사를 <laughs> 결정할 수도 있는 수준의 만족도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거는 어, 저도 이제 꾸준하게 뭐 일 년에 한 번 뭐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는 거긴 한데요. 여러분들도 일 년에 한 번씩 아, 내가 이 회사에 얼마 정도 만족을 하고 있고 앞으로 내 삶과 커리어에 얼마나 도움이 될지 이런 것들은 꾸준하게 고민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